안녕하세요, TAGGER 채널입니다. 이번 주 역시 날씨가 너무 습해서 살 수가 없습니다. 영상 편집하다 보면 하루에 샤워는 세 번은 해야 합니다. 반면에 냉방병 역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팔월 둘째 주에 운동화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아디다스 울트라부스트 천구백팔십팔 서울. 작년 구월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을 기념하여 발매되었던 울트라부스트 서울 에디션이 다시 한번 올해 팔 일오 광복절을 기념하여 재출시합니다. 한국의 미가 돋보이는 태극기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팔월 십삼일 온라인 사전 발매를 진행했으며 팔월 십오일 서른두 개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선착순 발매를 진행합니다. 나이키 엔 일이공 딤식스 시그널 플라이니트. 반투명 소재와 혁신적인 레이어링 구조의 해체적 실루엣을 표현한 모델입니다. 커스텀 자동차와 오토바이를 탄생시키기 위한 분해와 재조립 과정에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팬텀, 화이트, 바스트 그레이, 블루 히어로의 컬러는 팔월 십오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에어조던 식스 피에스지. 의류와 액세서리 컬렉션을 먼저 선보인 조던 브랜드와 파리 생제르맹의 협업 스니커인 에어조던 식스 피에스지 모델을 출시합니다. 천연 가죽 갑피와 에어 cushioning 위에 협업을 나타내는 파리 생제르맹의 디테일을 담았습니다. 팔월 십칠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이지부스트 칠공공 웨이브 러너. 이지부스트 칠공공의 오리지널 컬러인 웨이브 러너가 두 번째 재출시를 진행합니다. 이번 재출시는 성인, kids, infant의 패밀리 팩으로 진행됩니다. 팔월 십이일 아디다스 온라인을 통해 기습 발매를 진행했으며 팔월 십사일 온라인 raffle을 통해 응모를 다시 한번 진행했습니다. 당첨자에 한하여 총 일곱 개 오프라인 스토어에서 팔월 십칠일 발매를 진행합니다. 나이키 카이리 스폰지밥 네모바지 컬렉션. 카이리 어빙의 시그니처 농구화 카이리 파이브와 카이리 투 로우 모델이 미국 티비 애니메이션 스폰지밥 네모바지와 만났습니다. 카이리 파이브 스폰지밥, 카이리 파이브 뚱이, 카이리 파이브 징징이, 카이리 투 로우 집게사장 모델입니다. 재미있고 귀여운 컬러와 디테일이 특징입니다. 팔월 십칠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카이리 투 로우 다라미 모델은 발매 미정입니다. 우먼스 에어조던 원 블랙토. 에어조던 원의 오리지널 컬러인 블랙토가 여성용 모델로 출시합니다. 갑피의 가죽 소재 이외에 뒤꿈치와 발목 상단의 세틴 소재는 클래식 모델의 고급스러움을 보여줍니다. 팔월 십칠일 글로벌 기준으로 발매합니다. 금주에 가장 이슈가 되었던 해외 발매 예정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사카이 나이키 엘디 와플. 출시 일정에 계속 혼선이 있었던 엘디 와플의 새로운 세 가지 컬러가 구월 십이일 출시될 예정입니다. 나이키의 공식적인 일정이 아닌 만큼 끝까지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오프화이트 푸추라 나이키 에스비 덩크로우. 오프화이트 푸추라와 함께 선보이는 나이키 skateboarding 라인의 덩크로우 세 번째 컬러가 공개되었습니다. 라이트 블루 화이트와 오렌지 블루에 이어 파인 그린 컬러의 모델입니다. 현재 나이키 에스비 덩크는 비인기 모델이지만 나이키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듯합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중 발매 예정입니다. 오프화이트 나이키 와플 레이서, 블랙 화이트 후쿠시아 컬러, 화이트 일렉트릭 그린 블랙 컬러, 비비드 스카이 블랙 일렉트릭 그린 컬러 총 세 가지의 컬러가 구월 오일 발매 예정입니다. 오프화이트 나이키 줌 베이퍼 스트릿, 오프화이트 런웨이를 통해 먼저 공개되었던 줌 베이퍼 스트릿 모델이 시월 삼일 출시될 예정입니다. 총 세 가지의 컬러이며 women's 모델로 발매합니다. 전주에 국내에 발매되었던 중요한 제품을 간단하게 정리하여 소개합니다. 나이키 우먼스 조이라이드 옵틱 레이서 블루, 나이키 조이라이드 엔에스더블유 세터 베얼리 볼트, 나이키 조이라이드 엔에스더블유 세터 하이퍼 핑크. 나이키의 혁신적 cushioning 조이라이드가 러닝용 선출시 이후 라이프스타일 모델을 함께 선보입니다. 네오프렌 갑피와 날렵하고 미니멀한 무드의 여성용 조이라이드 엔에스더블유 옵틱 모델과 신축성 있는 소재의 갑피와 신고 벗기 편리한 혁신적 스타일의 조이라이드 엔에스더블유 세터 두 가지 컬러를 출시합니다. 러닝용 조이라이드 런 플라이니트의 오프라인 출시와 함께 팔월 십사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되었습니다. 나이키를 메인 스폰서로 하는 제이티비씨 서울 마라톤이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나답게 달리자는 슬로건으로 풀코스 십 킬로미터 구름 마라톤을 십일월 삼일 진행합니다. 마라톤 대회를 시작하는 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듯합니다. 러닝은 좋은 운동입니다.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